꿀정보를 쉽게 알려드리는 꿀정보통입니다. 여러분들은 평소에 휴대폰을 얼마나 사용하시나요? 오랫동안 유튜브를 시청할수도 있고 게임을 하거나 에스엔에스 또는 업무를 위해 휴대폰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휴대폰에 중독이되면 수시로 휴대폰을 켜서 이것저것 눌러보며 시간을 낭비하기도 하는데요. 휴대폰 바탕화면에서 이렇게 평소 휴대폰을 얼마나 사용하는지 한눈에 확인을 할 수 있고 평소 많이 사용하는 앱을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휴대폰의 목표 사용시간을 설정해두고 사용을 하거나 게임이나 유튜브 등 특정 앱에 타이머를 설정해서 효율적으로 휴대폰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설정하는 방법 바로 알려드릴게요. 먼저 휴대폰을 얼마나 사용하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은 화면 윗부분을 손가락으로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린 뒤 우측 상단에 있는 설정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아래로 쭉 내리면 디지털 웰빙 및 자녀보호 기능이라는 메뉴가 있는데요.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오늘 휴대폰을 얼마나 사용했는지 나오고 휴대폰으로 어떤 걸 사용했는지도 시간으로 나오게 됩니다. 아래에 보면 많이 사용한 앱과 시간도 나오는데요. 휴대폰을 사용하는 목표 시간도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사용시간 설정하기라는 메뉴가 있는데요. 목표를 설정하고 사용시간을 관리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목표 설정 눌러주세요. 그럼 아래에 일일 목표 사용시간을 설정할 수 있는 창이 뜨는데요. 예를 들어 세 시간으로 설정을 해볼게요. 그리고 완료를 눌러줍니다. 그럼 목표 시간 아래에 남은 시간이 뜨고 오른쪽에 그래프로 사용량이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내가 설정해둔 목표 시간보다 더 사용하게 되면 이렇게 초과된 시간도 확인을 할 수 있는데요. 이 메뉴를 누르면 날짜별로 사용 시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목표 시간이 지나도 따로 알림이 오지 않아서 얼마나 남았는지 확인이 힘든 단점이 있는데요. 그럴 땐 휴대폰 바탕화면에 휴대폰을 얼마나 사용했는지 사용시간을 설정해 둘 수 있습니다. 휴대폰 바탕화면 빈 곳을 손가락으로 꾹 누르면 아래에 위젯 버튼이 생기는데요. 눌러주세요. 그리고 아래로 내려서 디지털 웰빙을 눌러줍니다. 그럼 사용시간 위젯이 나오는데요. 이 위젯을 눌러주세요. 추가 눌러줍니다. 그럼 바탕화면에 내가 오늘 휴대폰을 얼마나 사용했는지 사용시간이 뜨고 어떤 앱을 얼마나 사용했는지도 뜨게 됩니다. 이렇게 휴대폰을 사용할 때마다 확인을 할 수 있어서 좀 더 휴대폰 사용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나 에스엔에스 등 앱마다 타이머를 설정해두고 사용할 수 있는데요. 디지털 웰빙 메뉴에서 아래로 내린 뒤 앱타이머 메뉴를 눌러줍니다. 그럼 타이머를 설정할 수 있는 앱들이 쭉 뜨는데요. 예를 들어 유튜브에 타이머를 설정해 볼게요. 아래로 내려서 유튜브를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우측 하단에 있는 타이머 설정을 눌러주세요. 요일별로 타이머 시간을 설정해 줄 수 있는데요. 원하는 요일만 선택을 하거나 모두 선택해서 매일 타이머 설정을 해둘 수 있습니다. 시간을 이렇게 설정을 하고 완료 눌러주세요. 그럼 앱 타이머 메뉴에 이렇게 유튜브를 시청할 수 있는 시간이 뜨게 됩니다. 그리고 바탕화면에 있는 유튜브 아이콘을 보면 아래에 이런 표시가 생긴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목표 시간을 모두 사용하게 되면 이런 화면이 뜨는데요. 이렇게 목표 시간을 정해두고 사용을 하면 휴대폰을 오래 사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사용시간 연장을 눌러서 앱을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을 연장할 수 있고 앱 타이머 변경을 누른 뒤 타이머의 시간을 변경할 수도 있는데요. 휴대폰 사용 조절이 필요한 아이가 있는 집이라면 이 설정을 하지 못하게 비밀번호를 걸어둘 수 있습니다. 바탕화면으로 나오면 유튜브 앱 색깔이 이렇게 바뀌어 있는데요. 유튜브를 눌러보면 목표 시간을 모두 사용했다고 뜨게 됩니다. 여기서 앱 타이머 변경을 누른 뒤 타이머 시간을 바꾸면 바로 다시 유튜브 앱을 열 수 있게 바뀌는데요. 디지털 웰빙 메뉴에 들어간 뒤 우측 상단에 있는 점 세 개를 눌러줍니다. 설정 눌러주세요. 가장 상단에 보면 핀 설정이 있는데요. 이 메뉴를 활성화를 해줍니다. 그럼 핀 설정을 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오는데요. 네 자 이상의 숫자를 포함한 핀 번호를 설정해 줍니다. 계속 눌러주세요. 한 번 더 같은 번호를 입력해 줍니다. 확인 눌러주세요. 그럼 핀 번호가 설정이 되는데요. 확인을 해볼게요. 바탕화면으로 나온 뒤 유튜브 앱을 눌러줍니다. 앱 타이머 변경 눌러주세요. 앱 타이머 변경 눌러줍니다. 그럼 이렇게 핀 번호를 입력하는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 번호를 알지 못한다면 오늘은 유튜브를 시청할 수 없게 됩니다. 어린 자녀의 휴대폰 사용을 제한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으로 유튜브나 게임 등 너무 오랜 시간 휴대폰을 사용하게 되는 앱에 이렇게 설정을 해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앱 타이머를 해제를 하려면 디지털 웰빙 메뉴에서 앱 타이머 글자를 눌러줍니다. 아래에 설정된 앱을 누르게 되면 앱을 선택할 수 있는 화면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정확히 앱 타이머 글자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우측 상단에 있는 점 세 개를 눌러줍니다. 삭제 눌러주세요. 그럼 앱을 선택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오는데요. 타이머를 해제하고 싶은 앱을 선택한 뒤 우측 하단에 있는 삭제를 눌러줍니다. 삭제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앱 타이머 메뉴에서 앱이 사라지게 됩니다. 유튜브나 게임 등 오래 하면 좋지 않은 앱들은 타이머를 설정해두고 휴대폰 사용 시간을 조절해 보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주변 분들에게도 공유 많이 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